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올해의 가수 선정 기준입니다. 가온 지수를 바탕으로 디지털 종합 차트를 집계, 발매일로부터 삼십 일간의 데이터로 월별 음원 부문 올해의 가수가 결정됩니다. 분기별 앨범 차트를 집계, 발매주로부터 육 주간의 데이터로 음반 부문 올해의 가수가 결정됩니다. 시선 부문은 뮤지션들과 모든 음악산업 종사자들 가운데 심사위원의 공정한 심사를 통해 수상자가 결정됩니다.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심사위원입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피디 김홍범, 음악 전문 데이터 저널리스트 김진우, 대중음악 칼럼니스트 김관명, 케이비에스 이태연 피디, 대중음악 평론가 강일권. 이천십육 년 가요계를 빛낸 별들과 음악인들이 하나 되는 축제가 지금 시작됩니다.
이천십칠 년의 뜨거운 시작을 올해도 가온 차트 뮤직 어워즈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온차트 뮤직 어워드에서 처음으로 엠씨를 맡게 된 마마무 솔라입니다.
야, 정말로 이천십칠 년 가온의 히로인은 솔라 씨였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항상 이 자리에는 소녀시대 태연 씨, 유리 씨, 그리고 걸스데이의 혜리 씨, 유라 씨, 뭐 가인 씨 등등 많은 분들, 또 그의 가장 핫했던 가수분들이 이 자리에 서셨었는데, 그래서 저는 우리 솔라 씨가 이 자리에 서신 줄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제가 이 자리